인스타그램을 보고 있었는데 포켓몬 카드를 잘라서 붙이면 저렇게 그림이 완성된다 하더라고요.
우와. 지도가 완성되는 거야?
너무 신기해서 바로 가져와봤습니다. 나 때는 포켓몬 하면 펄기아니 디아루가니 했는데 요즘엔 뭐 변환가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.
얘가 뭐 이렇게 변한다는 건가?
각설하고 바로 한 팩 까봤는데 일반 포켓몬뿐만 아니라 이상한 필이랑 구슬이 나왔습니다.
나와. 아, 물고기. 우와. 얘 뭔데 이렇게 특별해 보이냐?
나 때는 밑에 점선 개수가 네 개면 평범하고 세 개 이하는 특별하다고 찾아다녔는데 요즘에도 그런지가 궁금하더라고요.
이 아래 점선.
바로 확인해봤는데 그런 것 같았습니다.
종류는 다르지 않다.
아무튼 목표는 지도가 될 만한 애들을 찾는 거라 분류를 해봤는데 나 때는 피카츄, 파이리, 꼬부기 이런 애들밖에 없었는데 요새는 무슨 이야후 좋다구 이런 애들이 있어서 뭐가 뭔지 헷갈리더라고요.
분류를 해야겠다.
게다가 이름이 같은데 종류가 다르거나 같은 카드인데 모양이 두 개는 물론이고 돌고래 녀석은 무슨 모양이 세 개나 있었습니다.
모양이 달라. 아니, 돌핀맨 세 가지 이건 뭐가 다른데?
아무튼 카드 정리가 끝나서 지도가 될 만한 애들을 잘라 붙여봤는데 완벽한 그림 한 장이 완성됐습니다.
아무튼 그림이.
포켓몬 카드 덕분에 집을 더 예쁘게 꾸밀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.